알쏭달쏭 이해하기 어려운 법. 실제 사례를 통해 도움되는 법률 상식을 알아봅니다.
김범선의 난리법썰.
수요일의 남자 법무법인 법승의 김범선 변호사 나와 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건하고 추억에 남을 진한 크리스마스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경진 메리 크리스마스!
와.
김범선 인사드립니다. <laughs>
<laughs> 아니, 어우, 우리 김범선 변호사 오늘 그러고 보니까 빨간 날이라 쉬는 날인데.
네. 아, 네. 너무 좋습니다. 오늘 연휴.
어, 그래도 방송국 나오는 거 그래도 조금 그렇지 않았어요?
아, 아니에요. 오늘 늦잠 딱 자고 재충전한 다음에 딱 라디오 오는 발걸음이 어느 때보다 가볍더라고요.
음.
네.
그랬군요. 아니, 근데 어제가 하이라이트였다고요.
네, 어제 이제 이분 날이니까 저도 이제 짐을 싸서 서울에 가서 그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아, 완전 만끽했습니다.
<laughs> 와. 와.
맛있는 것도 먹고 이제 심야 영화도 보고 아, 너무 행복했어요.
사는 것 같이 사는구나. <laughs> 요즘 저, 요즘 젊은이들의 모습입니다.
<laughs> 살아야죠. 네. 네.
예. 아, 그렇다면, 어, 연말이라 또 요즘 모임도 많잖아요. 어, 근데 술을 마시면 모임에서 당연히 운전은 안 해야죠.
네, 맞아요.
그런데 한순간에 그 잘못된 판단으로 그 운전하다가 적발되면 진짜 큰일 납니다. 예, 운전하시면 안 되는 거고. 근데 문제는 동승자가 있을 때요. 그 음주, 음주운전으로 방조죄죠.
음.
음주운전 방조죄로 처벌을 받나 안 받나. 이게 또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예, 오늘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야, 개운아, 올해 한 해 진짜 수고 많았다.
어. 아, 너도 수고 많았어.
건배.
건배! 얼마 전 친구와 조촐한 송년회 모임을 가졌습니다. 흥겨운 술자리가 끝나고 집으로 갈 때쯤 당연히 대리기사님을 불렀습니다. 저는 차를 안 가져와서 친구 차를 얻어 타고 가기로 했죠.
아, 너무 늦는 거 아니야?
응?
굼벵이를 삶아 드셨나? 야, 개운아, 언제쯤 오신대?
아이, 십 분만 있으면 오신대. 기사님 오신다니까. 아, 추워. 야, 우리 차에 들어가서 기다릴까?
아우, 춥다 추워. 야야야야, 그러자, 야, 얼른 들어가자. 아우,
친구와 저는 친구 차에 시동을 걸고 히터를 틀어둔 채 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뒤에서 차들이 경적을 계속 울렸습니다.
아, 시끄러워. 어, 뭐지? 차를 잘못 주차해놨네.
친구가 주차를 제대로 안 해놔서 다른 차들의 통행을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이 순간 둘 다 당황했죠. 야, 어떡하냐. 야, 잠깐만. 그러면은 조금만 차를 옮길까? 아유, 잠깐이니까 뭐 괜찮겠지. 별일 없을 거야.
야야야야. 맞아 맞아. 야, 잠깐인데 방해 안 되게 저쪽으로 옮기자. 다른 사람들에게 너무 미안하네. 아이.
친구는 아주 잠깐 운전을 해서 차를 빼서 자리를 다시 잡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우연일까요? 이 경찰이 지나가다가 음주 단속을 했고 저희는 바로 걸렸습니다. 아, 아유, 억울합니다. 저희 진짜 음주운전 할 생각 진짜 없었거든요. 예? 하지만 친구는 음주운전으로 적발이 됐고 저에겐 음주운전 방조죄 혐의가 있다고 했습니다. 저희는 대리를 부른 상태였고 정말 짧은 거리를 움직인 거였거든요. 게다가 차들이 뒤에서 계속 빵빵거리는데 이거 어떻게 가만히 있겠습니까? 변호사님, 이런 경우도요, 음주운전 방조죄가 되는 걸까요? 어...
아휴, 안타까우시네. <laughs>
어, 저는 음주운전 절대 하면 안 된다 이런 말씀 많이 드리지만 음주운전 방조죄는 사실 정확, 정확하게 몰랐거든요.
네. 어.
오늘 확실히 좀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께서 해주실 일이 있어요. 오엑스로 지금부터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술을 마신 걸 알고도 차를 움직이도록 옆에서 동의를 했으니까 이 사람 처벌을 받는다 하면은 오고요. 아니다. 이미 대리운전 불렀고 음주운전을 적극적으로 하라고 도운 건 아니니까 책임이 없다 하면 X입니다. 여러분 오엑스 보내주세요. 음주운전 방조죄 해당된다 하면 O, 아니다 하면 X, 샵 오공공일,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입니다. 김범선의 난리 법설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음주운전 방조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지금 어, 의견을 주고 계시거든요. 우리 이혜숙님, 조금만 움직여도 안 됩니다. 술 드시고. 그리고 방조죄가 없다면 누구나 그냥 놔둘 것 같아요. <laughs> 그럼 또 진짜 음주운전이 많아지니까 예, 처벌 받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셨고, 구창수님 그리고 이미연님도 사정은 딱하지만 오 처벌 받을 것 같다고. 우리 하영기님, 오하나육구 번님, 아, 오하나육구 번님은 특별히 또 우리 변호사님 목소리가 너무 좋다고 이렇게 또 <laughs> 보내주셨어요.
어, 감사합니다.
우리 이천이 번님도 안준희 님도 적극적으로 말려야죠 그러셨고 사육삼삼 번님은 보험도 안 될 것 같다고 어, 삼칠이일 번님도 문자 주셨는데 우리 공이삼구 번님은 또 이런 의견을 주셨어요. 대리운전을 부르긴 불렀잖아요. 대리기사님이 증언을 해주시면 방조죄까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방조죄는 좀 부추기거나 <laughs> 어 그냥 뭐 동의하거나 그런 거가 죄니까 대리기사를 불렀으니까 죄는 아닐 것 같다고 이렇게 의견 주셨거든요.
음, 아, 그렇죠. 어, 일리 있는 설명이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어, 이게 문제가 분명히 되긴 되겠죠. 음주를 하고 차를 옮겼기 때문에.
그렇죠. 그 부분은 무조건 이제 어쨌든 문제가 되는 건데요.
음.
음주운전은 거리가 짧고 길고가 중요하지 않죠. 다들 아시다시피 술을 마신 상태에서 차량을 움직이는 행위 자체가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
어, 사연에서 친구가 이미 대리를 부르고 기다리고 있었고 주차 문제로 잠깐 차를 이동한 것이라 해도 음주 상태에서 차량을 움직였으니까 당연히 음주운전에 해당합니다.
음. 네.
그리고 또 문제는 사연자분이 그 상황에서 음주운전을 막지 않고 야 그래 저쪽으로 옮기자 라고 동의를 했다는 것이죠.
음.
친구의 음주 상태를 알고 있었는데도 막지 않고 차량 이동에 동의했기 때문에 법적으로 방조죄가 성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네.
따라서 오늘의 정답은 오예요.
아, 방조죄가 해당이 됩니다. 사실 술을 마시고 대리운전을 부르고 기다린 것까지는 진짜 좋았는데, 아, 네, 그 이후에 조금 꼬였습니다.
네, 너무 퍼펙트했죠.
음주운전 방조죄. 근데 이게 단순히 음주운전 한 사람 옆에 앉아 있다고 해서 죄가 성립되는 건 아닐 것 같아요.
네, 다행히 단순히 차에 탔다고 해서 모두 방조죄로 처벌받는 건 아니에요.
네.
방조죄는 음주운전을 돕거나 묵인한 경우에 성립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상대가 술을 마신 것을 알면서도 차키를 운전자에게 주고 음주운전을 권유했다면 이때 성립하게 됩니다.
음. 네.
또 음주운전을 적극적으로 돕는 행위뿐만 아니라 묵인, 동의하, 동의하는 것도 포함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묵인은 술 마신 것을 알면서도 아무런 제지나 저항 없이 운전을 하도록 방치하는 것을 말합니다.
음.
결국 중요한 것은 차에 함께 타고 있었느냐가 아니라 음주운전에 얼마나 영향을 주었나라는 것. 그러니까 무조건 적극적으로 막는 것이 최선이에요.
아, 내가 그 사실을 알고 있다면 말려야 된다, 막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근데 저는 또 사연 주신 분이 조금 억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분이 적극적으로 막 운전하라고 또 부추긴 건 아니니까 이게 처벌에 조금 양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어때요?
예. 네.
안타깝게도 적극적인 방조뿐만 아니라 소극적인 방조 역시 분명한 처벌 행위에 해당합니다.
음. 어.
물론 실무에서는 소극적 방조인 경우 실제 처벌까지는 가지 않는 경우가 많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소극적 방조도 방조죄에 충분히 해당할 수 있고 음주운전으로 사고가 발생하면 민사 책임이나 도의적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음주 방조죄가 성립되면 단순히 음주운전을 말리지 않았더라도 일 년 육 개월 이하의 징역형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고 적극적으로 음주운전을 권했다면 삼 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네. 아, 음주운전 방조죄도 처벌이 무겁네요. 예. 그렇다면 이제 사연자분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일단은 조금 뭐 억울한 마음이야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다만 이제 당시의 상황을 좀 소명을 한다면 양형에 있어서 좀 참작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당시 상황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충분히 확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 차량 블랙박스나 이동 경로를 확인할 수 있는 차량 주변의 씨씨티비 같은 구체적인 증거를 확보하셔야 하고요.
네.
대리운전을 부른 앱 사용이나 전화 기록을 제출하면 음주 상태에서 운전할 의도가 없었다는 점을 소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경찰 진술 과정에서도 대리를 부른 상황이고 이동거리도 짧았고 뒷차량에 압박이 있었다는 부분은 정상에 충분히 참작될 여지는 있으니까요.
음.
이 부분을 잘 소명해야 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 근데 또 친구 중에 술 취하면은, 어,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주사예요. 막 음주운전 하겠다고 또 고집을 피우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자기가 끝까지 그렇게 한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옆에 있는 사람은?
아, 이 어려운 문제죠. 친구가 이렇게 고집을 부리는 경우 정말 난처하실 것 같은데, 아, 그런데 이제 음주운전 방조죄로 처벌받지 않으시려면 적극적으로 말리셔야 합니다.
네. 음.
어, 그런데 대체 적극적으로 말리는 게 어디까지인가라는 궁금증이 드실 텐데요.
네.
어, 예를 들어서 단순히 운전하지 마세요가 아니라 차 열쇠를 뺏는다거나 아니면 저한테 주세요, 운전하시면 안 됩니다.
아.
아니면 대리운전을 부를게요가 아니라 제가 대리기사님을 불렀습니다. 이거 타고 가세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행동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만류를 했는데도 음주운전을 했다면 방조죄까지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도 끝까지 고집을 부리고 운전을 하려고 하면 그때는 경찰에 <laughs> 신고하시길 권유드려요.
어.
아, 물론 친구니까, 지인이니까 신고가 부담스러울 수는 있지만 친구와 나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위한 가장 안전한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지금 생각만 해도 답답한 거예요. 정말 음주운전하면 안 되는데 고집 피우면 그 결박할 수도 없고 진짜 어떡해요.
네. 네. 그러니까요. 난처하실 것 같은데.
또 신고, 아, 또 신고, 신고라도 해야죠. 어떡해.
네.
그쵸?
신고가 좀 그러시면 그냥 그 상황을 그냥 녹음을 하시는 게 나중에 이제 자신이 이제 빠져나갈 수 있는, 면피할 수 있는 하나의 증거 마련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아. 음. 그러니까요. 방조죄가 있다는 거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김범선 변호사의 마지막 한마디 듣겠습니다.
술 취한 친구의 운전은 적극적으로 단호하게 말리셔야 합니다. 친구의 음주운전을 막는 것이 진정한 우정이라는 사실. 달라가족 여러분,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또 따뜻한 연말 보내시며 저는 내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어릴 때, 어릴 때부터 우리 엄마 아버지가 했던 말, 친구를 잘 새겨라.
아, 당연히 금, 금목차이긴 한데 친구 잘 사귀어야 됩니다.
<laughs> 그게 진짜.
네.
나도 좋은 친구가 돼줘야 되고.
아, 어, 너무 좋은 말씀인데요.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아, 저 좀 곰곰이 생각해봐야겠네요. 제가 좋은 친구가 <laughs> 되었나?
그러니까 어, 잘나는 여러분께 항상 좋은 친구입니다. 오늘 계속 친구 <laughs> 이야기합니다.
네.
오늘도 우리 김범선 변호사님, 법무법인 법승의 김범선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